11월 6일 금요일에 만나는 우리 하나님 말씀은 데살로니가전서 4장 13절로부터 18절 말씀입니다. 죽음의 슬픔을 이기는 재림과 부활 소망. 4장 13절부터이니까 4장에 들어선 두 번째 문단이 되는데요. 이 4장의 앞부분과 뒷부분은 사실 좀 다른 이야기를 진행하고 있죠. 어제까지는 데살로니가 교회와 바울 사이의 관계에 대한 말씀이 등장했습니다. 유모라고 했다가 아버지라고 했다가 그리고 그것에 이어서 어떻게 보고 싶어 하는지 또 만나게 될 때 어떠어떠한 일들을 하려고 하는지 이런 등등의 이야기들이 등장하므로 사역자 바울과 그리고 양육을 받는 교회 사이에 그 관계 속에서 이어지는 말씀이 등장했더랬습니다. 그런데 오늘부터의 본문은 앞의 내용과는 다소 다른 주제가 등장을 하지요. 그것은 죽음, 재림, 이와 같은 주제들이 등장을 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이 주제들이 앞에 있는 주제와 다르긴 합니다만 이 주제 또한 앞에 있는 내용을 그대로 이해해야만 연속적으로 이해가 가능한 그런 내용을 담고 있습니다. 신앙인으로서 죽은 사람들에 대해 어떻게 이야기하고 있는지, 그리고 그것이 신앙과 어떤 연관이 있는지에 대한 말씀이 주어지고 있는 이 본문 안으로 들어가서 종말에 관해 살펴보겠습니다. 첫 문단은 13절 14절입니다. 형제들아, 자는 자들에 관하여는 너희가 알지 못함을 우리가 원하지 아니하노니 이는 소망 없는 다른 이와 같이 슬퍼하지 않게 하려 함이라. 우리가 예수께서 죽으셨다가 다시 살아나심을 믿을진대 이와 같이 예수 안에서 자는 자들도 하나님이 그와 함께 데리고 오시리라. 바울은 자는 자들에 대한 이야기로 주제를 전환합니다. 사도가 자는 자들에 대해 가르치기 원하는 이유는 신앙인들이 만나는 고난 가운데 죽음은 반드시 포함되어 있기 때문이지요. 앞서 바울이 권면한 것처럼 형제를 해칠 만한 원한, 그것이 어느 때 생기는 고난이 주어졌을 때, 핍박이 주어졌을 때인데 그 핍박 가운데 죽음은 항상 따르는 일이었고 또 최고 큰 고난이기도 했지요. 이와 같이 구원을 위하여 신앙생활을 시작했는데 도리어 죽음이라고 하는 슬픈 일을 경험할 수가 있는 것이고요. 이것을 신앙적으로 충분히 이해하지 못하면 신앙으로 시작했다가 원수 갚는 것으로 일생을 마치는 그와 같은 변질도 가져올 수 있는 것이죠. 그런 점에서 바울은 그리스도인들이 반드시 먼저 자는 사람들에 대해 알고 있어야 한다, 이 말씀을 하고 있는 것이고요. 13절은 그 이유를 소망 없는 다른 이들의 죽음처럼 슬퍼하지 않게 하려는 것이라 이렇게 밝히고 있습니다.
교회 다니면 복받고 마음에 평안만 생길 줄 알았는데 왜 이렇게 복잡한 일이 많습니까? 이런 이야기를 하시는 분들은 아마도 본문의 말씀을 듣지 못했거나 이해하지 못한 경우가 아닌가 생각합니다. 교회를 다니고 신앙을 가진 것이 분명한 사람도 죽을 수 있습니다. 그렇지만 신자의 죽음과 비신자의 죽음은 전혀 다르다. 왜 다른지 계속 14절 말씀을 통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14절 말씀을 바르게 이해하려면 세 가지 본문의 표현을 자세히 살펴야 합니다. 먼저 바울은 신자의 죽음을 이해하기 위해서는 예수님의 죽음과 부활을 믿는 신앙을 바탕에 두고 이해해야 한다. 이 말씀 우리에게 가르치고 있죠. 우리가 예수께서 죽으셨다가 다시 살아나심을 믿을진대 라는 말씀이 14절 앞부분에 등장하는 표현인 것이지요. 두 번째는 죽은 신자를 예수 안에서 자는 자들이라고 표현합니다. 이와 같이 예수 안에서 자는 자들도 이렇게 표현하지요. 그러니까 죽었다라고 하는 말은 죽어서 예수님 안에 있는 것, 이렇게 이해하는 것입니다. 이것은 예수님의 권세 아래 있다라고 하는 의미와는 다른 것입니다. 예를 들어서 우리가 죽어서도 신자, 예수 믿는 자입니다. 그 사람의 마음속에 예수님이 있습니다. 이런 표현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여기서 말하는 예수 안에 있다라고 하는 말은 예수님을 믿는 것을 넘어서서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하는 것, 로마서의 말씀대로 하자면 연합된 존재라고 가르치는 것이지요. 따라서 예수 그리스도에게서 우리의 모든 것이 함께 일어나는 것을 가르치는 말씀이 등장하고 있습니다. 신앙 안에서 죽은 자는 예수 안에 있는 자이다. 예수 안에 있다는 말은 예수와 연합된 자다. 이 표현이 14절에 등장하는 두 번째 표현입니다. 마지막 표현은 죽은 신자에게 일어날 일을 바울은 하나님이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죽은 신자를 데리고 오신다, 이렇게 말씀함으로 표현합니다. 14절 표현에 하나님이 그와 함께 데리고 오시리라. 이 말을 풀어서 말씀드리자면 하나님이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죽은 자들을 데리고 오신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그러니 모든 죽은 신자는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고 마지막 종말의 때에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오심으로 예수 안에 있는 죽은 자들이 함께 오게 되는 것, 그것을 14절이 가르치고 있습니다. 그러면 이 말씀이 말하는 결론은 무엇입니까? 신자는 죽는 순간 예수님 안에 자고 있는 자가 되었다가 심판의 날에 하나님께서 예수님과 함께 나타내 주신다.
다시 우리에게 보여주신다. 이 사실이 14절 말씀의 핵심인 것이지요. 두 번째 문단은 15절로부터 18절입니다. 주님이 강림하실 때 일어나는 일을 소개하는 문단이지요. 15절, 우리가 주의 말씀으로 너희에게 이것을 말하노니 주께서 강림하실 때에 우리 살아남아 있는 자도 자는 자보다 결코 앞서지 못하리라. 16절, 주께서 호령과 천사장의 소리와 하나님의 나팔 소리로 친히 하늘로부터 강림하시리니 그리스도 안에서 죽은 자들이 먼저 일어나고, 17절, 그 후에 우리 살아남은 자들도 그들과 함께 구름 속으로 끌려 올려 공중에서 주를 영접하게 하시리니 그리하여 우리가 항상 주와 함께 있으리라. 18절, 그러므로 이러한 말로 서로 위로하라. 재림의 날에 관한 말씀이고요. 재림의 날에 예수님 안에 있는 사람들이 누리는 복을 표현하는 말씀입니다. 15절은 이것을 표현하기를 살아남아 있는 자도 자는 자보다 결코 앞서지 못한다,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죽은 자들이, 먼저 죽은 자들이 이 부활의 영광에 먼저 참여하게 된다, 이 사실을 말씀하고 있는 것이지요. 16절은 죽은 자들에게 먼저 부활의 영광이 주어진다는 점을 이렇게 표현합니다. 주께서 호령과 천사장의 소리와 나팔 소리와 함께 나타나신다, 이렇게 얘기하죠. 여기에 등장하고 있는 호령, 천사장의 소리, 나팔 소리는 그 당시 로마 제국의 문화를 그대로 표현한 것인데요. 이것은 승리한 왕의 행진, 그 모습을 드러내는 것이지요. 따라서 예수 그리스도께서 만왕의 왕으로 승리하신 주로서 세상에 나타나신다 하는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그때 신앙을 지키다가 먼저 죽은 자들, 그러니까 16절 표현대로 하자면 그리스도 안에서 죽은 자들이 먼저 일어난다라고 가르치고 있습니다. 이것은 먼저 죽은 자들이 부활의 몸을 입고 주님 앞에 온전한 부활의 사람으로 나타나게 되는 일이 먼저 있다라고 하는 말씀이지요. 이 일이 먼저 있고 난 다음에야 살아있는 자들이 부활로 영광에 이르는 참된 변화가 나타나게 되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니 모든 순서들마다 죽은 자들에게 일어나는 일이 먼저 있고, 그리고 난 다음에 살아남은 자들에게 일어나는 일이 뒤따라 일어나게 되는 것을 말씀하는 것이지요. 17절도 마찬가지입니다. 모든 부활과 영광이 최종적으로는 우리 주와 함께 하는 것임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17절에 보면 우리 살아남은 자들도 라는 말씀으로 시작을 합니다. 우리 살아남은 자들도 라고 말씀으로 시작을 해서는요, 결국 먼저 죽은 신자의 뒤를 따르는 것, 그것으로 표현하고 있지요. 그들과 함께 구름 속으로 끌려 올려진다, 이렇게 표현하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이 모든 것은 항상 순서가 이렇습니다. 먼저 죽은 자들, 그리고 그 다음이 살아남은 자들입니다. 그런데 이것을 통해 무엇을 말씀하시냐면 그들과 함께 구름 속으로 끌려 올라간다, 이렇게 표현하고 있거든요. 이 표현은 실제로 구름에까지 올라간다라고 하는 이 물리적인 위치 이동을 이야기하는 것이 아닙니다. 여기에 등장하는 구름이란 출애굽기에 나타났던 구름을 사용하고 있는 것입니다. 보통 성경에서, 특별히 구약 성경에서 구름을 이야기할 때는 하나님의 임재의 장소였습니다. 하나님이 계신 곳, 하나님의 영광이 있는 곳, 그것을 표현할 때 구름 속에 이렇게 표현했거든요. 그런데 그 구름 속으로 우리가 들어간다는 말은 하나님의 임재에 함께 동참하게 된다라고 하는 표현이지요. 이와 같은 표현을 공중에 떠 있는 상태 또는 공중에 올려져 있는 상태 정도로 이해하는 것은 본문이 말하고자 하는 의미와 전혀 맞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먼저 죽은 자들이 부활의 몸을 입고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하는, 하나님과 함께하는 그 임재 안에 먼저 도착하게 되고, 뒤따라서 우리 살아남은 자들도 주님의 영광 가운데 동참하게 되는 것. 그래서 전에는 죄로 인해 하나님의 영광에 이를 수 없던 자들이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게 되는 놀라운 구원의 변화가 있음을 말씀하는 것이 바로 17절에 표현하고 있는 구름 속에 있다라고 하는 표현인 것입니다. 구름 속에 있게 될 때 우리가 공중에서 주를 영접하게 된다. 그리고 그 뒷부분에 이 말씀이 말하는 바는 항상 주와 함께 있다라고 하는 표현이 동등하게 나타나고 있지요. 공중에서 주를 영접하게 하시리니 그리하여 우리가 항상 주와 함께 있으리라. 이 말씀은 로마서에서 배운 바 그대로의 말씀입니다. 예수 믿는 자들이 누리는 최고의 영광은 주님을 영접하는 것, 다르게 말씀드려서 항상 주님과 함께 있는 것이라 그렇게 가르치고 있습니다. 신앙인이 누리는 최고의 영광이 그것이지요. 주님 안에 거하는 일이고, 이 일이 먼저 죽은 자들에게 있고 다음으로 살아남은 자들에게 있으므로 먼저 죽었다는 것이 영광에 먼저 동참하는 일임을 가르쳐주는 말씀 되더라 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얼마만큼 놀라운 말씀인지 18절 말씀에서는 이 말씀으로 서로 위로하고 또 위로받음으로 세상을 이기는 신자 되어야 할 것을 말씀하고 있는 것이지요. 여기서 한 가지 문제가 발생합니다. 이 세상이 전부인 사람 또는 이 세상에서 누리는 환락, 이 세상이 주는 권력의 달콤함에 길들여져 있는 사람은 주와 함께 있는 이 즐거움을 이해하기 어렵습니다. 그러니 먼저 죽은 자들이 주님의 영광에 먼저 이르게 되어진다. 항상 주님과 함께 있게 된다. 그러니 우리 서로 위로를 받자는 말을 사실 어려워하는 것이지요. 하지만 참된 신앙을 가진 성도는 언제나 주님 안에 있고자 합니다. 주님과 함께하는 삶을 꿈꾸며 살아가고 있지요. 그리고 이 말씀처럼 먼저 죽었다 할지라도 주님과 함께하는 삶이 주어져 있으므로 위로받게 된다. 이 말씀을 함께 나누게 되었습니다. 이 말씀이 우리에게도 여전히 하나님 앞에 살아가는 참된 소망의 표지가 되기를 원합니다. 이 세상의 것에 탐욕 부리지 아니하고 그리스도인들이 그 신앙 가운데 만나는 고난을 영광스럽게 생각하며 혹시라도 이 세상 속에서 믿는 것 때문에 목숨을 잃게 되는 일이 생긴다 할지라도 하나님께서 그 죽음을 귀하게 여기시며 신앙 안에 먼저 잠자는 자들에 대한 영광이 예비되어 있음을 기억하면서 위로받는 또 위로하는 우리 되기를 원하는 것입니다. 이 말씀의 단락단락을 따라 기도 제목을 정했습니다. 그리고 함께 기도하기를 원하는데요. 말씀과 기도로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원합니다.